칠십 대 넘은 할아버지와 결혼한 연예인 탑 투, 그들의 근황은 조주희와 이수만. 국제 언론인 조주희와 케이팝의 대부 이수만의 관계가 큰 화제를 모았다. 조주희는 미국 조지타운대에서 학사와 석사 과정을 마친 후 현재 에이비씨와 뉴스서울에서 외신 기자로 활동하고 있으며 글로벌 특파원으로도 유명하다. 두 사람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활동을 통해 만나 친분을 쌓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수만이 조주희에게 청담동에 위치한 약 팔십팔억 원짜리 고급 빌라를 선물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두 사람의 관계가 진지하다는 것을 입증했다. 이수만은 아내를 잃은 뒤 오랫동안 독신 생활을 해왔으며 현재 두 사람은 조용하고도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. 정윤희, 천구백칠십 년대 절세미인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배우 정윤희는 갑작스럽게 연예계를 떠나 많은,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. 그녀는 건설업체 회장과 결혼하면서 외도 스캔들이 불거졌고 이후 연예계를 완전히 은퇴했다. 이천삼 년 그녀의 외아들이 마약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며 가정에 큰 비극이 일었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다. 현재 그녀는 외곽 지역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다. 더 많은 흥미로운 연예계 소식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세요.